연산역 앞에서 하늘채가 연 새로운 부산, 연산 하늘채 엘센트로. 이번엔 연산 하늘채 엘센트로의 칠십오 비타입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 볼 건데요. 연산 하늘채 엘센트로의 칠십오 비타입은 전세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를 통해 뛰어난 일조권과 채광, 주방 동선을 배려한 대면형 주방의 타워형 구조로 총 예순 세대 중 서른여덟 세대를 일반 분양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안방과 침실 두 개, 욕실 두 개의 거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진 세대 내부를 지금부터 함께 둘러보실까요? 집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편에 현관 창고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입구에 있는 현관 창고는 각종 캠핑용품과 스포츠용품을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는데요. 야외에서 액티비티 활동 후 용품에 묻을 수 있는 먼지가 집안까지 침입하는 걸 차단할 수 있겠죠. 현관문의 정면에는 신발장이 설치되는데 우산꽂이와 이동식 shoes rack 등 다양한 액세서리가 있어 정리가 한결 편해집니다. 신발장 하부에 자주 신는 신발을 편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둔 배려가 눈에 띄네요. 유상 옵션을 통해 신발이나 옷에 묻는 먼지를 제거할 수 있는 에어브러쉬와 플라즈마 이온으로 신발의 세균을 제거하고 건조 및 탈취까지 할 수 있는 클린 신발장을 설치하는 것도 건강을 위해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주고 외기를 차단해줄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요즘같이 먼지나 세균에 민감한 시기에 마음에 쏙 들만한 옵션이 아닐까 싶네요. 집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왼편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온 가족이 사용하는 다양한 생활용품들을 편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수납 능력을 극대화했는데요. 현관 창고와 팬트리까지 곳곳에 수납 공간을 갖고 있는 연산 하늘채 엘센트로만의 매력, 이제 시작입니다. 팬트리 바로 옆에는 침실 이가 위치해 있네요. 이 방은 채광이 좋고 통풍도 잘 되어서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붙박이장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자녀들의 사계절 의류도 충분히 방 안에 그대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이에 맞닿아 있는 공간은 바로 침실 일인데요. 이곳에는 하늘채만의 특별한 비밀, 취향에 따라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하늘채만의 맞춤형 모듈 시스템, 바로 칸칸 스마트 스페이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이 스터디 월을 통해 자녀들의 공부방이나 서재 혹은 홈 오피스로도 다양한 쓰임새가 가능한데요. 이 정도면 아이들의 학습 능률이 저절로 올라가겠네요. 침실 이에서 나오면 바로 맞은편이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에는 거울이 부착된 슬라이드 수납장이 설치돼 있어 욕실에서 사용하는 여러 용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고 아이들을 위한 욕조와 세련된 샤워기, 휴대폰 거치대를 겸비한 매립형 휴지걸이가 시공되는군요. 그리고 여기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 바로 연산하늘채 엘센트로가 추천하는 욕실 스마트 환기팬으로 욕실 내 습기와 냄새를 빠르게 제거해주고 온풍 기능으로 쌀쌀한 날에도 포근하게 목욕을 즐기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hair and body dry 기능으로 목욕 후에도 바로 뽀송뽀송하게 유지시켜준다고 하네요. 스마트 환기팬은 공용 욕실은 물론 부부 욕실에도 설치가 가능하며 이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소개할 곳은 주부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공간, 바로 주방입니다. 트렌디하고 모던한 디자인에 주부님들의 동선을 최소화한 설계는 기본, 거기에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준비했습니다. 어떠세요? 연산하늘채 엘센트로의 주방에서라면 수납 걱정 없겠죠? 기본으로 삼 구 가스렌지, 렌지 후드, 냉장고 장과 김치 냉장고 장이 제공되고 이외에도 식기세척기, 하이브리드 쿡탑, 전기오븐, 빌트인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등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기본 아일랜드 주방에 일체형으로 연장되는 테이블형 식탁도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위생과 내구성에서 뛰어난 엔지니어드 스톤을 주방 상판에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며 유상 옵션을 선택해 주방 벽면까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고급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공간은 온 가족이 모여 함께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공간, 거실인데요. 여유로운 개방감을 선사해주는 우물천장으로 돼 있어 넓은 공간감을 주네요. 여기에 조명 또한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추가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밝기와 색온도를 각각 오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미음자 모양의 고급스러운 조명이 설치됩니다. 간접 조명과 직접 조명을 믹스 매치해 평소에는 밝은 톤으로, 홈파티 때는 은은한 조명으로 조절하는 등 다양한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조명 효과만으로도 영화 속 공간을 느낄 수 있는 곳, 바로 연산하늘채 엘센트로랍니다. 거실벽은 세련된 아트 월로 연출돼 있는데요. 통로부터 거실까지 공간을 더욱 고급스럽게 꾸미고 싶은 분들은 주목하세요. 이 부분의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세라믹 타일과 벽 판넬이 연장되고 히든 도어로 설치돼 멋진 공간이 연출되는군요. 별도의 인테리어 공사가 필요 없겠죠? 지금 보시는 건 유상 옵션인 이십삼 점 팔 인치 스마트 디스플레이 월 패드로 기본 월 패드보다 다섯 배 이상 큰 화면으로 각종 아이오티 기능과 생활정보 등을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평상시엔 아트나 사진 액자처럼 활용할 수 있고 지문이 남지 않아 깔끔함을 유지하네요. 여기에 기본 제공되는 십 인치 월 패드나 이 스마트 디스플레이 월 패드 모두 최근 이슈가 된 홈 네트워크 해킹을 완전히 차단하는 최고 수준의 보안 솔루션이 적용돼 있다고 하는데요. 하늘채만의 안전한 홈 네트워크 서비스와 스마트한 홈 아이오케이 시스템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부산 중심에서 누리는 시원한 city view를 집안까지 갖고 들어오게 될 유리난간 일체형 창호가 눈길을 끄는데요. 일반 철제 난간이 아닌 유리난간으로 설치되는 유리난간 일체형 창호는 시야가 방해되지 않고 시원한 조망을 오롯이 즐기는 게 가능해 최근 선호도가 높은 고가의 창호입니다. 다음은 아늑한 부부의 공간, 안방인데요. 편안한 숙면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안방에도 유상 옵션으로 붙박이장을 선택하시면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고급 조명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밝기와 색온도 조절로 색다른 분위기 연출이 가능하고요. 조명과 난방 원격 제어와 대기 전력 차단까지 가능한 풀터치 통합 스위치가 설치돼 있어 편의성을 더했고, 안방 발코니에는 청소용 수전과 전동 빨래 건조대가 기본 설치되어 있으며 위급 상황을 대비한 하향식 피난구가 마련됩니다. 안방의 안쪽에는 부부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디자인이 적용됐으며 넉넉한 수납이 가능한 슬라이딩 욕실장과 비데 일체형 양변기, 샤워부스를 설치해 품격 있는 욕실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부 욕실 옆에는 드레스룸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형태는 기본 입식 화장대를 없애고 드레스룸 공간을 보다 확장한 모습인데, 기호에 따라 대형 드레스룸 대신 부부 욕실 맞은편에 입식 화장대와 드레스룸을 선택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드레스룸에는 하늘채 엘센트로만의 칸칸 시스템 선반이 기본적으로 적용돼 있어 사계절 옷과 패션 소품들을 용도에 맞게 조절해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함께 둘러본 연산 하늘채 엘센트로 칠십오 비타입은 어떠셨나요? 하늘채만의 칸칸 스마트 스페이스와 시원한 조망을 선사하는 유리난간 일체형 창호에 욕실을 제외하고 거실, 안방, 침실 등에 적용된 육십 밀리미터 층간소음 완충재까지, 여기에 입주자의 니즈를 최대한 반영하는 수납 공간과 스마트한 홈 아이오케이 시스템까지 갖춘 누구에게나 자랑하고 싶은 집이 아닐까요? 부산의 새로운 중심 연산동에서 누리는 특별한 라이프 프리미엄 연산 하늘채 엘센트로에서